자, 이제 이동해야겠죠? 음, 호수공원으로 가가지고 사진이나 좀 해보자. 자, 사진이나 다 됐을 거 아니야. 아닌가? <laughs> 아, 맞잖아. 어, 맞아요. 십이월 이십오일 모시각 효탄숲. 아, 너그들. 기다렸다고 딱 맞게 안 넣어. 어젯밤에 이 회에 자동으로 셔터가 터졌거든. 그 두 번째가 바로 야지 제마 함코랑께. 오! 오! 찍혔어! <laughs> 없어서. 응, 응? 제대로 잘 찍혔다, 아이가, 권총. 아, 네. 하지만 누가 썼는지는 보이지 않네요. 응, 그렇네. 안개가 많이 껴서 말이야. 그런데 이 사진을 보고서 내는 기억난 게 있대. 내가 말이야, 목격했다고. 에? 정말입니까? 정말이지. 자, 일단 목격자가 생겼어요. 그러니까 역시 이건 경찰한테 이야기하는 게 좋겠네. <laughs> 그만두는 게 좋지. 그걸 그만둬야지. 야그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? 이 말이지? 어중간한 사투리로 <laughs> 그 넘어가면 안 된디. 살인을 목격하면 경찰에 신고하는 것. 이는 시민의 의무지. 자, 나는 경찰서 좀 다녀가구만. 이 사진을 줄 테니까. 어, 증거 하나 나왔어요. 나중에 보재. 자, 자, 잠깐만요, 나츠미씨. 뭔 일인데 내 바쁘다 했잖아. 우리들에게도 그 이야기 들려주세요. 바보. 내는 목격자라고. 정의의 편, 경찰의 편이지. 아, 그럼 우리 악당이냐? <laughs> 너거들한테 가르쳐줄 지 없지. 우리 악당인가 본데? 뭐 다 그런 거지. 어제의 적은 오늘의 동료. 반대였던가? 어쨌든 그런 기다. 자, 그럼 내는 간대. <laughs> 증언할지도 모르겠네. 재밌을건 너. <laughs> 큰일 났네. 목격자가 늘어나 버렸어. 문제는 나츠미 씨가 무얼 받는가지만, 어, 그거를 우리한테 말을 안 해줘가지고.
야, 그, 그러네. 이제 재판 갈 것 같은데. 자, 호수 사진이에요. 십이월 이십오일 영 시 십오 분에 자동 촬영됐대. 자, 영 시 십오 분에 사건이 일어났다는 거죠? 자, 이, 이, 뭐 없는데? 조사 해볼까 또? 깡통. 아니, 뭐 이런 거 조사할 필요는 없잖아. 여기 또 있나? 어? 비싸 보이는 카메라가 호수를 향해 설치되어 있다. 그 옆에는 커다란 마이크와 푸른 비닐이 씌워져 있는 이것은 컴퓨터인 모양이다. 뭐? 컴퓨터 뒤져. 아. 근데 목격자 일은 누구야? 쟤도 아니면 목격자 한 명 있다 했잖아요. 십이월 이십오일 모시각 효탄호수 광장. 목격자 한 명 있다 그랬어. 근데 쟤는 아니었잖아. 경찰이 이제 사정 청취는 포기했나봐. 어이! 뭐야? 산타 할아버지네? 나루호도 산타 할아버지가 말을 걸어왔어. 오랜만이군, 나루호도. 나루호도 산타 할아버지 아는 사이였어? 아, 몰라. 나야, 나. 누군데? 아! 아, 사건. 야리, 뭐 하는 거야, 멍청아. 뭐라는 거긴, 알바야, 알바야, 알바. 알바가 아니고, <laughs> 여러분, 알바가 아닙니다. 호떡 팔고 있어. 아, 저기서 호떡 파는 게 너였어? 카즈미랑 데이트하는데 돈이 꽤 들거든. 카즈미는 또 누구야, 씨. 이 녀석 질리지도 않고 또 여친해. 카즈미는 좋은 여자라고. 이걸 입으면 매상이었나? 그게 오르지 않을까? 라면서 이 옷을 선물해주더라고. 허허. 와, 좋은 사람이네요. 어? 귀 귀엽네? 이 새끼. 나루호도 네 아이랑 너랑 무슨 사이야? 무슨 사이냐니? 아, 저기 저는 아야사토 마요입니다. 음, 그러니까 여동생이에요. 여동생? 그렇군. 힘들겠구나, 나루호도. <laughs> 아니, 아니, 힘들겠구나는 뭐야? 이런 한창 나이의 여동생을 부양한다고 변호사를. 아니, 치히로 언니의 동생인데. 음, 눈물 나는 이야기야. <laughs> 자, 아무튼 이야기 볼까요? 넌 뭘 봤니? 이봐, 야리. 어젯밤 여기서 살인 사건이 일어났는데 여기서 알바하고 있었다면 뭐 하는 거 없어? 무리야, 나루호도. 어젯밤은 크리스마스 이브였잖아? 야빠리 씨는 애인분이 있다고 했잖아. 카즈미 씨라고. 이런 추운 곳에 있었을 리가 없잖아. 으, 뭔가. <laughs> 지금 한 얘기 왠지 상당히 상처를 받은 것 같은데? 아니, 카즈미는 지금 촬영하러 괌에 갔거든. 그래서 한동안 못 만나. 뭐야? 야, 얘는 무슨 모델만 꼬시냐? 이 호수에서 살인사건이 있었어. 내일 그 재판이 열려. 오호. 피고는 미츠루기 레이지야. 야빠리 씨가 미츠루기 검사님을 알리가. 나루호도! 미츠루기라면 그 미츠루기야? 이 새끼들 다 아는 사이였구나. <laughs> 야, 셋이서 다 아는 사이였네. 그래, 그 녀석 살인사건의 용의자가 됐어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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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수가. 셋이서 다 아는 사이였네? 물론 알지, 알고 말고. 우린 학급 친구였으니까 초등학교 동창. 근데 이거 말하지 않았나? 아닌가? <laughs> 모르겠어요. 에? 자, 미츠루기에 대해서. 호떡은 물어볼 필요 없죠. 미츠루기 검사님 야빠리 씨의 동창생이었다고요? 왜 야빠리라 부르는 거야? 그래, 나루호도랑 셋이서 잘 어울려 다녔지. 그 녀석 그 시절부터 아주 범생이었지. 아빠처럼 될 거야 라면서 열심히 공부했었어. 응, 그 녀석의 아버지는 유명한 변호사였거든. 유명한 변호사? 그래. 지금 검사잖아. <laughs> 그게 누군데 검사라니. 검사 말이에요. 변호사의 반대 위치에 있는. 음, 그건 몰랐는데. 어떻게 된 거지? 그 녀석? 그 시절에는 나는 외로운 사람들의 편이 될 거야 라며 듣기에도 부끄러운 <laughs> 이상을 막 얘기하고 그랬는데. 그치, 나루호도? 야, 호떡. 여기 저기요, 호떡 말인데요. 응? 아, 토노사 호떡? 어째서 저게 토노사 호떡인 거죠? 뭐랄까요, 표준화 <laughs> 형태로 보이는데요. 아, 저거 원래는 효탄 호수 호떡이거든. 아니, 카즈미가 말이야, 내 여자친구인데 이름 바꾸는 거가 매상이었나? 그게 오르지 않을까? 라면서 깃발을 만들어줬거든. 덕분에 애들한테 아주 인기가 좋아. <laughs> 게다가 요새는 그 뉴스 때문에 사람도 많이 오거든, 호수에. 아, 그, 그, 호, 호시, 효신가?
그거 말이야, 효시. 맞네. 효시. 너만 몰라. 나는 아는데. 뭐야, 정말 몰라? 이 호수에 말이야 나온다고. 거대한 괴물이. 응. 이거 어제 잡지의 기사지? 사진도 있다고. 우와! 야, 저거 네스호의 네시 아니냐? 여러분? 아, 지금 네시도 모를 수 있어. 우리 꼬꼬마 친구들은 네시도 모를 수 있어요. 그 네시 말고. 나루호도 괴수야, 괴수. 음... 합성이겠지. 오, 이 사진은 촬영한 H의 아기. 어디 보자. 자동 셔터로 카메라를 설정하고 두 사람이 섰을 때 팡 하고 커다란 파열음이 들렸습니다. 그 후 등 뒤에서 희미하게 물소리가 났습니다. 자, 근데 볼 수 있을 리가 없잖아. 근데 왜 파열음이지? 그러게. 야리! 괜찮다면 이 기사 나에게, 나에게 주겠어? 아, 좋아. 천만 원에 팔게. 이런 씨. <laughs> 이런 씨. 에. 자, 효시의 기사. 효탄 호수에서 나타난 괴수에 대한 기사입니다. 뭐, 줄 게 없는데? 그죠? 어, 어디 가야 되지? 아, 아, 아. 저기 가야지. 그, 어, 대여점 한번 가보고. 어, 아무것도 없죠? 그러면 이제 저기 가야지. 아니, 이동한다고요. 경찰서 가야지, 경찰서. 십이월 이십오일 모시각 형, 경찰서 형사과. 또 없네, 이토노코 씨. 근데 확 나올 것 같아. 이토노코라면 취조실에 있어. 갑자기 중요한 증인이 나타나서 말이야. 시간이 걸릴 것 같아. 어, 그러네. 또 어디 갔다 와야 되네. 여러분 어디로 가요? 유치장 가자. 없네. <laughs> 야, 어디 가야 되지? 사무소. 오! 사무소였어. 왜 그래? 어? 아니, 왠지 조금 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서. 아까 그 부검 기록 다시 한번 보여줄래? 아, 아까 그 남자가 아, 기억났어. 이 사람 언니가 있던 사무소에서 만난 변호사야. 어, 사무실에 놀러갔을 때 만난 적이 있어. 그러면 호시카케 법률사무소잖아. 어, 어, 호시카케 법률사무니 거기 한번 가볼까? 맞아, 그 사람. 안 선생님! 오랜만에 이 이야기를 들어가 볼까? 자, 아무튼 호시카케 만나러 갑시다. 안 선생님. 아이. <laughs> 안 선생님. 농구가 하고 싶어요. 십이월 이십오일 모시각 호시카케 법률사무소. <laughs> 뭘 그리워. 아, 자네가 확실히 지로양해. 내 제자인 나루호도입니다. 오, 그리고 자네는 혹시 지로양해? 내 동생이 마요이예요. 많이 컸구먼. 뭐냐, 언니와 많이 닮았군. 떠오르는구만 그 시절이. 청춘의 나날은 파란 레몬의 향기가 말이야. 뭔 소리야? 저기 선생님. 응. 미안하이. 젊은이들이 용무도 없이 이런 곳에 올 리가 없지. 어쩐 일인가? 무슨 일이라도 있었나? 자, 아무튼 제시를 한번 해볼게요. 이, 이 남자는? 오. 음, 본 적이 있었던가 없었던가. 와! <laughs> 뭔데? 기억나셨나요? 이 사무소에 있던 변호사일세. 어? 변호사스? 나마쿠라 유키오 아는, 라는 사람이야. 나마쿠라 씨? 미츠루기 레이지가 이 남자를 쏴서 죽였다는 건가? 어, 이야기해볼게요. 대체 나마쿠라 씨란 분은 어떤 사람이죠? 이 남자는 그 사건의 변호를 했었지. 그 사건. 아, 디엘 유코 사. 야, 이게 다 연결돼 있구나. 디엘 유코 사건? 들은 적 있는 게 아니고 이 바보야. <laughs> 아니, 전전재판이잖아. 기억하고 있나? 경찰이 피해자의 영매까지 해서 범인을 밝혀내려 했던 사건. 서 설마 그건 우리 어머니가. 그렇다네. 영매사 아야스도 마이크가 피해자의 영매를 행하여 그리고 실패한 사건일세. 자, 다시 물어보자. 옐류코 사건. 이제 말할 수 있잖아. 지금으로부터 십오 년 전에 일어난 기묘한 살인 사건일세. 아마도 범인이 아직 잡히지 않았다고 하던데요.
그렇다네. 아야사토 마이코가 영매로 피해자를 불러내어 범인에게 대해 물었지. 그 영매에 의해 한 남자가 체포되었는데 이 나마쿠로 변호사가 무죄 판결을 따냈지. 에이? 어... 그때 도와준 분이 호시카케 선생님이죠? 음, 그렇다네. <laughs> 아, 뭐, 어. 말을 못하겠죠? 아, 아닐세. 감사는 하지 말아주게. 어, 여러분들 아시잖아요. 예. 얘가 흘린 거. 얘가 어머니를 <laughs> 그건데 지금 마유에한테 감사를 받고 있어. 이런 때에 다시 그 사건의 이름을 듣게 되다니. 다 얽혀있네요, 사건이. 하지만 그 사건이 미츠루기 검사님과 뭔가 관계 있는 건가요? 뭔가 정도가 아니네. 디엘 유코 사건의 피해자는 미츠루기 레이지의 아버지라네. 오호. 어, 뭐지? 자세한 건 본인에게 직접 들어보게. 이걸 보여주도록 하게. 아마 태도가 변할 거야. 이거, 이거 엄마 사진이잖아. 응. 아야사토 마이코의 사진입니다. 자, 아무튼 가보죠. 뭐 그림에 대해선 얘기할 필요가 없지. 십이월 이십오일 모시각 유치장 면회실. <laughs> 보자 보자. 뭐냐? 그렇게 싫은 소리 했는 또 온 건가? 미츠루기 변호사는 어떻게 됐지? 자네하고는 상관없는 일이다. 에, 변호사 아니 해준다는데 자식이. 자, 일단 보여줄게요. 사진. 미츠루기? 자네가 온 뒤로 겨우 몇 시간밖에 안 됐는데 그런데 벌써 거기까지 도달한 건가? 대단하군, 나루호도 류이치. 옛날부터 그랬어. 자네는 한번 결심한 건 반드시 이뤄내는 남자였지. 어, 디엘 유코 사건. 그래, 디엘 유코 사건. 이 사건 자네만은 알지 못했으면 했다. 그래서 자네의 변호 제의를 거절한 거다. 근데 이미 다 알았으니까 내가 변호할게요. 너를 바보 취급하는 말을 해서라도 이 사건에 다가서지 못하게 하고 싶었는데 지나친 참견이었나? 모르겠어. 하지만 여기까지 와서 자네에게 더 이상 숨겨도 의미가 없겠지.
좋아. 무엇이든 물어보도록 대답해주지. 아무튼 <laughs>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됐어 갑자기. 뜬금없이. 디엘 유코 사건, 아버지가 돌아가신 사건이다. 변호사? 내 눈앞에서 말이지. 와, 잠깐만. 아버지는 내 눈앞에서 총에 맞았다. 실은 그 당시 기억이 확실하지가 않아. 내 마음속에서 굳게 닫혀있지. 어쨌든 용의자로서 한 남자가 체포되었다. 상황으로 보아 아버지를 쏜 건 그 녀석뿐이었어. 아버지의 영혼을 불러낸 영매사도 범인은 그 남자라고 말했지. 아, 이게 어머니죠? 그러면 그 사람이 범인은 맞겠네. 그 자를 변호하여 무죄로 만든 것이 나마쿠라 변호사다. 이번 사건의 피해자였지? 그래. 그 영매를 한 게 저희 엄마예요. 난다 또! 신기한 일이로군. 사건이 끝나려 하는 지금 와서 이렇게 되다니. 공소시효 끝났나요? 디엘 요코 사건은 십오 년 전에 일어났다. 십오 년 전 십이월 이십팔일이지. 이제 삼 일 뒤면 공소시효가 끝난다. 에? 나니? 공소시효가 뭐야? 공소시효가 만료되면 이제 그 사건은 처벌할 수 없다는 거야. 앞으로 삼 일이면. 자, 일단 용의자에 대해서 물어볼게. 용의자는 어떻게 됐나요? 몰라. 세상에서 모습을 감췄고 그 후의 일은 아무도 모른다. 살아있다면 지금 오십 세 정도 됐겠지. 오십 세? 아버지에 대해서. 아버지는 변호사셨나요? 그래. 미츠루기 신, 당시엔 유명했지. 미츠루기 검사님도 아버지를 따라 변호사를 목표로 했다고. 옛날 얘기다. 뭐야? 끝이야? 잠깐만, 또 뭐 할까? 뭐 이런 사진이 있었다니. 미츠루기, 내가 쏜 거야? 자네 어떻게 생각하지? 나루호도. 너는 다른 사람에게 총을 겨눌 남자가 아니야. 쏘지 않았죠? 그래, 내가 아니다. 나루호도? 이제 와서 이런 걸 부탁하는 것도 뻔뻔스럽지만 변호 맡아달라고? <laughs> 부탁해도 되겠나? 받아들이지 않는다 눌러버려? <laughs> 받아들인다. 이제야 그 말이 나왔군. 설마 이런 날이 올 줄은 몰랐다. 이제야 드디어 빚을 갚을 수 있겠군, 미츠루기. 이것도 뭔 소리야? <laughs> 무슨 말이지? 그런 기억은 없는데. 그럼 됐어, 그걸로. 뭐야, 알지도 못하는 거를. 의뢰서를 적었다. 이토노코 형사에게 건네줘. 자, 미츠루기 레이지의 의뢰서를 주머니에 넣었어요. 그럼 슬슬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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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오! 일본 지진이다! 뭐야? 갑자기? 에, 근데 기억을 못하잖아. 음, 빛을 기억을 못하니까 뭐 어렸을 때 얘기라거나 아니면 뭐. 근데 이거 얘네들이 미츠루기랑은 성인이 됐을 땐 만난 것 같지 않아. 그러면 어렸을 때밖에 없잖아, 그지? 어라? 미츠루기는? 저기요, 바닥에 달라붙어 벌벌 떨고 있어. 아, 얘 지진 무서워하는구나. 어, 무서워하니까 바닥에 있겠지. 그런 얘기는 들은 적이 없는데? 뭐 상관없지. 검사님은 겁을 먹어서 제대로 서지 못하고 있네. 가자, 나루호도. 자, 일단 이토노코 형사님한테 이동합시다. 쭈그려, 쭈그려져 있으니까. 십이월 이십오일 모시가 경찰서 형사과. 어떻게 된 일입니까? <laughs> 왜 그러세요? 아까 그 이상한 형사가 여길 찾아왔습니다. 나루호도 씨의 소개로 왔대이 하고 말입니다. <laughs> 목격자를 늘려서 어쩔 셈입니까? 검사님이 사용되면 좋겠습니까? 아니, 하지만 이미 봐버린 건 어쩔 수 없죠. 숨길 수도 없는 거잖아요? <laughs> 그건 궤변입니다. 아니요. 아니, 줘, 줘, 줄게, 줄게. 아이, 자식아. 받았어요, 이거. 바로 그것입니다. 마감 시간까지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. 그럼 즉시 수속을 발급하도겠습니다. 부탁합니다. 그럼 내일 법정에서 뵙죠. 아니, 뭐 벌써 법정이야? 빠르네.
오? 그러고 보니 아까 지진이 있었습니다만 괜찮습니까? 지진 정도는 <laughs> 아무것도 아니에요. 당신들 얘기가 아닙니다. 미츠루기 검사님은 괜찮았습니까? 좀 지나칠 정도로 지진을 두려워하던데? 음, 아까 지진은 조금 강했으니까 말입니다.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. 당신들은 내일을 대비해서 밥 먹고 푹 자기 바랍니다. 그럼... 이것도 얘기를 안 해주네. 무슨 소리지 나루호도? 미츠루기 검사님이 지진에 약해? 글쎄, 그런 얘긴 들은 적이 없어. 우리가 함께 했던 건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일 년뿐. 아, 어렸을 때 딱 일 년. 근데 되게 친하게 지냈나봐. 그 후 미츠루기는 전학을 갔다. 아무 말도 안 하고 갔나봐. 그 사건이 있었기 때문이겠죠. 대체 녀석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? 아니, 일 년 동안 있는데, 와, 대단하다.